안녕하세요, cam note 혜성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제가 Insta360 X5 그리고 DJI 오즈모 360의 비교 리뷰를 해왔다면 오늘은 한 템포 쉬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제품을 리뷰해볼까 합니다. 인스타360 X5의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데, 이게 화면이 나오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있는 제품으로 칠 때 2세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GPS Preview Remote, 2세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쓸만한 제품이고 또 안에는 어떤 구성품이 들어있는지 말보다 바로 보는 게 낫겠죠. 이번 모델은 전 모델과 달리 무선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죠. 가격은 25만 8천원으로 그냥 액면가만 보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가격이네요. 자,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구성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모델에 비해서 좀 달라진 점이 있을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여기는 클립, 집게죠, 집게. 아무래도 무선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dead cat도 필요하겠죠. 요거는 돌려서 끼우는 그런 방식이네요. 자, 여기에는 박스 안에 당연히 충전기가 있지 않을까? 요거는 손목에 차는 시계처럼 찰 수 있는 스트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전 모델하고 좀 다르네요. 전 모델은 실리콘 타입의 어떤 케이스처럼 되어 있었거든요. 그 안에 본체를 집어넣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요거는 달라졌어요. 그리고 본체를 봐야 되겠죠. 아래쪽에 C타입 충전 포트가 보이네요. 이렇게 충전하는구나 이제는. 자, 시계 크기는 글쎄요, 두께는 더 두껍죠, 갤럭시 워치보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7이거든요. 요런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측면에 LED도 보이고 버튼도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왜 이렇게 미끄럽니? dead cat을 돌려서 끼우는 방식이죠. 이게 고정력은 상당히 좋아요. 그죠? 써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집게도 좀 살펴볼게요. 이 클립, 이게 여기 밑에 버튼이 있구나. 위에 이렇게 끼우는 곳이 있어요. 홈이 있어서 어렵지 않게 끼울 수는 있는데, 보다시피 약간의 요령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대로 끼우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네요. 그래요. 근데 이게 직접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묵직하기 때문에 목에 이제 옷깃 같은데 끼웠을 때 이게 제대로 지탱이 되느냐. 자, 이것도 괜찮네요. 두께감도 나쁘지 않고요. 물론 일반적인 시계랑 비교를 하면 두께감이 좀 있긴 한데 이게 시계로 나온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요건 리모컨 베이스인데 다른 거하고 끼우는 방식은 동일해요. 마운트 방식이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홈에 걸쳐서 고정을 한 다음 눌러주면 되는 그런 식이에요. 그리고 이렇다는 얘기는 뒤집어서 끼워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편한 방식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베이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요 뒤에 보이시죠? 이렇게 다른 셀피 스틱에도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해놨어요. 여기 보이는 이런 밴드, 기본 구성품이죠. 이런 밴드를 셀피 스틱에, 그러니까 매달기 위한 그런 도구들에 맞게끔 길이를 선택해서 끼워두면 됩니다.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상당히 좋겠죠. 이것도 옆으로 돌아가요. 여기 뒤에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방향도 조절이 가능하겠죠. 그러면 인터페이스도 좀 봅시다. 이게 연결이 지금 안 되어 있거든요. 여기를 누르면 연결을 하게 됩니다. 설정에 따라서 이 리모트를 켰을 때 X5도 같이 켜지게끔 할 수도 있고, 끌 때도 개별적으로 또는 둘 다 꺼지게끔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되면은 리모트로도 연결되고 블루투스 마이크로도 연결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크 모드인데 일단 전체적인 인터페이스를 봐야죠. 이것도 제가 만들어서 넣었는데 테스트로 넣은 겁니다. 자기의 엠블럼이나 대표하는 글귀를 넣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기본 화면은 총 3페이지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요거 말고도 이렇게 나침반도 들어 있습니다. 나침반은 제가 쓸 일이 별로 없는데, 요거는 이제 속도나 시간 요런 거 같이 넣어줄 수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 시계 화면은 길게 누르면 몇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네요. 세 가지. 시계 테마가 조금 적긴 한데 본질적으로 이건 시계는 아니니까 시간을 벌 수 있을 뿐이지. 자, 그리고 이 화면을 보면요, X5의 그 화면 그대로를 다 보여줘요. 그리고 여기 손으로 움직여 보면 보이시죠? 이렇게 각도를 바꿀 수 있습니다. 방향을 바꿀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디테일하게 잘 구현을 해놨고, 이쪽 보면은 마이크로 전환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마이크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니터 기능이랑 이런 무선 마이크 기능이 따로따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전체 화면에서 우측에서 좌로 이렇게 옮기면 이 잘 안 보이죠? 밖에가 화이트 계통이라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손을 대볼게요. X5에서 수동 자동 바꾸거나 약간의 그 설정을 바꿀 때 쓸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있고, 이렇게 화각, 해상도 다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이렇게 어떤 모드로 촬영할 것인가 요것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디오 설정 좀 볼까요? AI 소음 감소, 그러니까 noise cancelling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녹음 배경화면 요거 지금 제가 등록을 해 놓은 거죠. 몇 개를 등록해 봤어요. 한 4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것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음 차단, 그러니까 로우 컷이 됩니다. 신기하게도. 그리고 마이크 감도도 보이고 비트도 32비트로 가능하죠. 로컬 백업, 이게 또 대박입니다. 이것 때문에 보면은 자체적으로 뭐 거의 이 정도 필요하나 싶은데 5기가가 넘게 메모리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어떤 기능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봤으니까 실질적으로 모니터링 기능은 어떠한지, 마이크로서는 쓸만한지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밖에 나와 봤습니다만 너무 덥네요. 지금 GPS 미리 보기 리모컨은 이렇게 마이크 모드로 해놨습니다. 제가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에 보면은 제 채널 이름이 이렇게 적혀 있죠. 이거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지금부터 제가 마이크가 어떤 식의 음질을 보여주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이게 기본적인 수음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멀리 좀 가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제가 알기로는 이 스펙이 160m인가? 송수신 무선 거리가 160m 정도로 알고 있는데, 뭐 정확하지 않으면 제가 자막으로 정확하게 띄워드릴게요. 어쨌든 이런 거리들은 사실 늘 제가 마이크 리뷰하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거리가 꽤 되지? 한 40m는 너끈히 되는 것 같아요. 카메라하고 저하고 거리가. 어쨌든 150m든 160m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촬영하는 조건이나 건물 형태, 뭐 전파들이 많은 구역 뭐 이런 데서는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참고용이고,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가끔씩 전파 방 끊기는 일이 있거든요. 있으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죠. 스트레스. 예, 왜냐하면 영상을 확인해보고 오디오가 날라갔다, 끊겼다, 원활하지 못하다 그러면 다시 찍어야 되니까. 자, 야외에서 테스트를 해봤으니까 실내에서도 음질이 어떠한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 더워 죽겠어요. 이 여름이니까 당연한 건데 견딜 수가 없어. 에어컨 소리나 엔진음들을 방해를 할까봐 다 꺼놨거든요. 꺼놔서 조금 덥습니다. 그래서 안경에 이 습기라고 해야 되나? 예, 뿌얘지네. <laughs> 자, 이게 지금 GPS 미리 보기 리모컨의 기본적인 수음입니다. 사실 제가 이걸 아직 끼워놨는데 dead cat은 필요가 없겠죠, 실내니까. 이 때때로 차들이 상당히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 소음도 있긴 한데 대부분 소음이 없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인 음질이 어떠한지 여러분들이 체크하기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장소를 좀 옮겨 볼게요. 옮겨서 여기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laughs> 장소를 옮겨서 이 모니터링을 하는 거, 이거 상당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거리까지 유지가 되는지, 스펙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한 100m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도 제가 만약에 틀린 정보면 그 자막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기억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감에 따라 그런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전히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 소리가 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가방 하나를 안 들고 와서 <laughs> 사실은. <laughs> 자, 지금 제 인스타360 X5는 저기 서 있죠. 지금 거리가 한 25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반사광이 심해서 제 눈에는 안 보여요. <laughs> 화면상으로는. 자, 일단 여기서 보면 터치도 잘 먹히고요. 이렇게 화면도 전환을 할 수가 있죠. 자, 제가 테스트를 해봤을 때 저기까지 가봤었는데 여기가 한 30m 정도 되고, 이게 멀어질수록 delay가 약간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30m 정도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3, 40m까지는 괜찮은데 그 이상을 가게 되면 delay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근데 무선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이런 제품들을 이런 식으로 무선으로 프리뷰를 볼 수 있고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 GPS가 들어있고 마이크가 되는 이런 제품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잘 모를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모른다기보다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내가 방향을 전환을 한다고 해서 저기 있는 것까지 방향이 전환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360도로 촬영하고 있기 때문에 방향 전환이라는 개념이 없죠. Reframing을 할 때 방향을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의미는 아니고, 말 그대로 이걸로 내가 지금 잘 찍고 있나, 뭐 다른 쪽을 바라보면 어떤 view가 나오고 구도가 나오나, 요런 용도로 쓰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GPS 미리보기 리모컨을 좀 살펴봤습니다. 수음 모드로 봤을 때 상당히 음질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24비트도 되지만 32비트까지 되기 때문에 수음 품질은 뭐 흠잡을 게 별로 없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갖다가 여기에만 쓰거든요. 이게 클립이죠. 집게. 여기에다 쓰는데 시계 줄, 그러니까 손목 스트랩 같은 경우도 뭐 나쁘진 않지만 저는 이게 좋았던 게 시계를 안 차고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핸드 스트랩, 그러니까 손목 스트랩을 쓰는 게 좋지만 시계를 차고 있는 사람들은 이 집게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게 보일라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 놓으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쓰다가 만약에 마이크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냥 바로 여기서 이렇게 뽑아서 쓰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그냥 쓰고 있는데, 이건 제가 그렇다는 거고, 제가 쓰면서 좋았던 거는 아무래도 이렇게 배경화면을 놓을 수 있다라는 거. 네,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묵직하잖아요. 커요. 요즘 무선 마이크들이 작게 작게 나오는 반면 얘는 무선 마이크라고 하기에는 이게 체감상으로는 그 로데 와이어리스 고보다 조금 더 큰 것 같거든요. 그리고 묵직한 것도 좀 있어요. 근데 이런 걸 이렇게 차게 되면은 제 경험상 좀 움직이면 앞으로 이렇게 뒤집어지고 안쪽으로 차면 또 안으로 옷이 이렇게 뒤집어지고 뭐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제가 선호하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 경우는 좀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바깥으로 차놨을 때 물론 옷이 헐렁헐렁한 거면 처짐은 있겠죠. 무게가 있으니까. 근데 이게 안 뒤집혀. 이렇게 본의 아니게 인사하고 있네. 예, 안 뒤집히더라고요. 이게 가만 보니까 왜 그런가 싶었더니 좀 긴 직사각형에 옆에서 보면요, 이 본체보다 이 뒤에 클립 쪽이 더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몸에 지탱하고 있을 때 이렇게 받쳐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쓰기에 꽤 괜찮더라. 크고 좀 묵직한데도 의외로 무선 마이크로 쓰기에도 좋더라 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무래도 듀얼 트랙으로 해서 내부적으로 녹음이 되잖아요, 촬영할 때. 이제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다만 이게 모니터링, 프리뷰를 할 수 있으면서 동시에 마이크를 사용할 수는 없어요. 두 개를 왔다 갔다 옮겨가면서 쓰는 거거든요. 근데 마이크로 쓸 때 프리뷰로 <laughs> 이렇게 본다는 것도 좀 웃기죠. 그죠?
그래서 아마 구분을 줘도 상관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었는지, 아니면 접속하는 모듈이 좀 다를 수도 있는 거고요, 방식이. 그래서 그렇게 했는지 몰라도 어쨌든 그런 식으로 전환을 해서 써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프리뷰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죠. 이게 여기서 이렇게 조정한다고 해서 실제로 화각이 카메라 내에서 막 이렇게 돌아가는 건 아닙니다. 그냥 내가 구도를 보기 위한 거지. 어차피 이게 전면부를 보냐 후면부를 보냐 특별한 경우 이렇게 지정하는 게 아니면은 대부분은 이제 stitching하면서 reframe 이 과정에서 다 완성을 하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긴 없어요. 다만 좀 단점이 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부분 있죠. 멀어질수록 이 모니터링 할 때 실시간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delay가 생기더라. 이런 부분은 단점이라 하겠습니다. 하지만 특수한 경우라든지 저처럼 자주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는 경우, 이런 사람들한테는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바이커들도 괜찮을 것 같고, 근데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게 지금 공식 출시를 했거든요. 했는데 출시하기 전에 이미 구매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언제 출시할지를 몰라서 인스타360 측에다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라고 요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라인 없이 그냥 제품만 딸랑 받았는데 가격을 갖다가 고려하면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아, 이거 살만할까? 라는 고민을 했었어요. 했었는데 써보고 나니까 확실히 액면가를 눈으로 보고 상상하는 것보다 직접 썼을 때 그 체감이 다른 것 같습니다. 확실히 그만큼의 가치를 하는 액세서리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GPS 미리보기 리모컨을 리뷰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아무래도 아직 남아있죠. DJI 오즈모 360에 대한 비교 리뷰, 비교 리뷰보다는 파이널도 남아있죠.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이만 꺼지겠습니다.